네, 안녕하세요. 한때 미대생입니다. 오늘은 카페에서 찍은 약간은 다크한 느낌의 어두운 사진들을 이렇게 좀 환하고 밝게 화이트 톤이 많이 강조된 사진으로 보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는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화이트 톤을 up시키는 사진을 만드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요. 저와 함께 천천히 따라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이제 배경 레이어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 컨트롤 J를 눌러서 사진을 하나 더 이렇게 복사를 해 주시고요. 필터에 Camera Raw Filter를 그대로 눌러서 보정 창에 진입을 해 주십니다. Camera Raw Filter를 들어오시게 되면 이런 창이 뜨는데요. 먼저 온도를 마이너스 한 7 정도로 이렇게 낮춰 주시고요. 네, 색조도 마찬가지로 한 마이너스 7 정도 이렇게 맞춰 주십니다. 그 다음에 노출을 한 0.65 정도, 0.65 정도 이렇게 주시고요. 대비는 한 10 정도, 대비 10 정도 주시고, 밝은 영역은 10, 어두운 영역도 마찬가지로 한 15 정도 좀 밝은 계열 쪽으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흰색 계열은 마이너스 25 정도, 검정 계열은 한 35 정도, 네, 요렇게 이제 주시면 됩니다. 네, 요렇게 해주시면 뭐 보정을 하기 전이랑 보정을 한 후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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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게 되는데요. 사진이 훨씬 더 밝아지면서 화이트 톤이 강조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네, 요렇게까지 해주신 다음에 활기를 한 5 정도 주시고요. 채도도 마찬가지로 한 10 정도, 채도는 한 10 정도 주신 다음에 확인을 눌러서 나와 주시면요. 사진을 보정하기 전과 사진을 보정한 후가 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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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가 나게 됩니다. 네, 여기에서 이제 조금 더 화이트 톤이 강조된 사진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빛이 들어오는 이 방향, 빛이 들어오는 이 방향과 그림자가 지는 이 부분의 톤 차이를 조금 더 완화해 주면 사진이 조금 더 이쁘고 밝게 보이는 장점이 있는데요. 그런 보정 작업은 어떻게 하느냐, 제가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전 작업한 요 레이어 1을 컨트롤 J를 눌러서 한 번 더 이렇게 복사를 해 주신 다음에요. 다시 한번 필터에 Camera Raw Filter, Camera Raw Filter를 다시 한번 들어와 주십니다. 네, 그 다음에 지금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요. 검정 계열은 한 플러스 30 정도, 어두운 영역도 플러스 한 20 정도, 플러스 20 정도 이렇게 주신 다음에요. 네, 확인을 눌러서 창을 나가 주십니다. 네, 그러면 사진을 보정하기 전과 사진을 보정한 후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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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게 되는데요. 근데 저는 요 부분, 제가 이 빗금친 요 부분 빛이 들어오는 부분에 대해서는 사진이 조금 더 밝아지는 걸 원치가 않습니다. 네, 그럴 때는 클리핑 마스크라는 기능을 써서 요 이제 빛이 들어오는 이 부분을 지워주면 되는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잘 한번 보시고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클리핑 마스크를 어떻게 만드느냐, 그거는 이제 제가 방금 전에 작업한 레이어 1 복사 레이어를 이렇게 이제 클릭을 해 주신 다음에요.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세 번째 마우스를 그대로 갖다 대시면 레이어 마스크를 추가합니다라는 이 옵션 창이 하나가 뜨게 됩니다. 요 이제 요거죠. 요거. 네, 요거를 그대로 눌러주시면 여기 옆에 하얀 도화지처럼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하얀 도화지가 생기게 되면 사진을 클릭할 수도 있고 요 옆에 하얀 도화지를 클릭해 주실 수도 있고 레이어 하나의 클릭이 두 번 가능한 이렇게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요 이제 하얀 도화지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요. B를 눌러서 여기 브러쉬 도구로 이렇게 들어와 주시고요. 색칠할 색을 검은색으로 이렇게 맞춰 주신 다음에 마우스를 사진 아무 곳에나 놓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이렇게 해주십니다. 그럼 이제 브러쉬 크기와 경도를 조절할 수 있는 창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경도를 최대한 0%로 이렇게 맞춰 주시고요. 단축키를 이용해서 브러쉬 크기를 적당히 조절을 해 주신 다음에 이 부분을 이제 칠해 줍니다. 이렇게 이제 칠해주면요. 여기 보시면 하얀 도화지, 저희가 이제 방금 전에 선택한 이 하얀 도화지의 검은색 부분이 이렇게 칠해지면서 기존에 보정을 하기 전 사진이 그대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보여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네, 이렇게 이제 보정을 하면요. 네, 제가 원하고자 했던 요 이제 어두운 부분만 조금씩 밝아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클리핑 마스크를 이용해서 어두운 부분만 보정하기 전과 어두운 부분만 보정한 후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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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극명하게 나뉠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요 이제 빛이 들어오는 부분과 이 어두운 그림자가 지는 부분의 톤 차이가 많이 나지 않게 되면 사진이 화이트 톤으로 훨씬 더 이쁘게 보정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렇게 하면 보정이 모두 다 끝난 건데요. 보정하기 전 사진과 보정한 후 사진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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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명하게 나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이제 사진을 보정하는 게 실내 보정 방법의 거의 기초적인 내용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사진 보정 팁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에 좀 더 유용한 콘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한때 미대생이었습니다.